어떻게 그 탈춤은 잘 보셨습니까? <laughs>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이효녕 박사의 그 논문 주제가 이 송파 산대놀이의 전승과 변모입니다. 말 그대로 성립부터 현재까지의 그 전승 양상을 역사적으로 고찰한 그런 글입니다. 어떤 전통 예술이든지 그 전승 과정에서 부분적으로 이렇게 변모할 수 있는 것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본질인데요. 송파 산대놀이도 예외가 아닙니다. 아까 하나의 예를 든다면 제금을 가지고 음중을 추지 않았습니까? 전에는 꽹과리를 갖고 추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병옥 교수님께서 아마도 이제 등장인물이 중이다 보니까 제금이 좀 더 자연스럽다고 아마 생각해서일 텐데요. 그래서 제금으로 바꾸었다고 하는데, 이처럼 이 송파 산대놀이가 문화재로 지정되고 또 오늘날까지 이렇게 전승되는 과정에서 재정립되는 이런 모습을 보이는데, 거기에는 이 이병옥 교수님의 역할이 결정적이었습니다. 특히 그 대본 정립에서도 많은 기여를 하셔서 현재 이 송파 산대놀이의 현재 이 전승 이 과정에는 이 이병옥 교수님의 노고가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겠고요. 이것을 또 학문적으로 연구해서 이효녕 박사가 이론적으로 이것을 또 체계화했습니다. 자, 조금 뭐 더 많이 좀 보면 좋았겠지만 일단 탈판은 이 정도로 하고요. 이제 소리판 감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효녕 박사는 사실은 송파산대놀이의 전수생이기도 하면서 판소리 춘향가의 그 이수자이기도 합니다. 잠깐 그 학습 내력을 좀 소개해드리면 전주의 그 조소녀 명창에게서 동초제 춘향가와 심청가를 학습했고요. 그리고 서울에서 보성소리의 그 아주 대명창이셨죠. 성우향 명창에게서 춘향가, 그 다음에 심청가, 흥보가를 학습하고 또 중앙대에서 한승석 명창에게서 적벽가를 학습했습니다. 이 밖에 수궁가도 한 4분의 1 정도는 배웠다고 하니 어떻게 보면 전승 5가를 두루 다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말할 수 있겠는데요.
사실 지금 그 이효녕 박사의 이런 연배에서 이처럼 어떻게 보면 거의 전바탕을 다 갖고 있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그동안 석박사 과정에서 공부하느라고 잠시 좀 실기를 조금 이렇게 좀 옆으로 둔 이런 셈이었고, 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신명을 충분히 펼치지 못했는데 앞으로는 이제 아마도 또 소리꾼으로서도 많은 두각을 나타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들려드릴 소리 대목은 춘향가 중에서 쑥대머리부터 장원급제 대목인데요. 원래 보성소리에서는 쑥대머리 대목이 없었습니다. 아마도 이제 뭐 그 춘향이가 오리정까지 나가서 퍼버리고 울었다고 하나 뭐 그럴 리가 있겠느냐. 아마 이런 그 보성소리의 그 춘향가에 나오는 사설이 있는데요. 그런데 쑥대머리에 보면 이제 오리정에서 이별하는 내용이 있죠. 아마 이것이 서로 이면에 맞지 않는다고 판단해서 이 쑥대머리를 안 불렀던 모양입니다. 그러나 성우향 명창은 이 대목이 워낙 인기가 있다 보니까 그 임방울 명창의 쑥대머리를 배워서 이것을 수용을 했습니다. 쑥대머리는 정말 애절하죠. 이 춘향이가 옥에 갇혀서 낭군을 생각하면서 부르는 이런 노래이기 때문에 상당히 그 섬세하게 이렇게 그 감정을 표현하는 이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지는 그 장원급제 대목은 이제 이도령이 어사가 되어서 이제 춘향이를 구하러 가게 되는 그 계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쑥대머리에 비해서는 좀 꿋꿋한 이런 그 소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소리꾼으로서 이효녕 군은 또 이 남자 소리고 상당히 아주 진중하고 그리고 아주 묵직한 이런 그 소리를 또 이제 할 텐데요. 오늘 이 쑥대머리부터 들려주는 이런 대목에서는 아마도 또 그 이면에 맞게 이면을 잘 살려서 좀 섬세하게 이렇게 또 표현을 또 한다고 합니다. 오늘 저는 사실은 이렇게 사석에서는 좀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만은 무대 소리로서는 또 처음 이렇게 보는 거라서 또 저 개인적으로도 좀 많은 기대가 됩니다. 아무튼 뭐 길지 않은 시간이지만 그래도 이 토막 소리로서 긴장과 이완을 이렇게 갖추고 있는 이런 또 대목이니까 우리가 뭐 감상하는 데서는 오히려 더 어떤 면에서는 아주 맛있게 이렇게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또 추임새도 넣어주시면서 좀 편안하게 오늘 좀 마무리를 하면 좋을 듯 하고요. 이제 아까 이병옥 교수님 이렇게 춤을 추시는 걸 보면서 참 많은 좀 이렇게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건강하셔서 또 앞으로도 할 일이 많으시니까 우리 그 무용계 또 민속학계를 위해서 좀 많은 역할을 해 주시리라고 생각하고요. 또 아버지의 대를 이어서 또 우리 그 이효녕 박사가 이론과 실기를 명실상부하게 이렇게 겸비해서 우리나라의 이 전통 예술 이론과 실기 그 발전에 많은 기여를 할 거라고 기대합니다. 이번에 또 중앙대 또 국악과 박사 과정까지 들어가서 문학과 음악을 아우르는 이런 이제 그 역량을 갖추게 됐는데요. 기대하는 바가 많습니다. 오늘 이 부전자전 이 무대가 기존의 큰 어른으로서 활동해 오신 그 이병옥 교수님의 뒤를 이어서 또 우리 그 이효녕 박사가 큰 그릇으로 이렇게 우뚝 서 나가는 그 과정에서 하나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면 우리 그 이효녕 박사의 춘향가 중에서 쑥대무리부터 이 장원급제 대목을 김평석 선생의 북반주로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박수로 한번 맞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때요 춘향 모친과 향단이는 여러 기샘들 앞세워 집으로 돌아가고 춘향이 홀로 옥방에 앉아 신세장탄으로 울음우르는디 옥방이 험탄 말은 말로만 들었더니 험궂고 무서워라.
그렇지.
비단보료 어디 두고 헌공석이 웬 말이며 원앙금침 어디 두고 집토매가 웬일인고. 천지 생겨 사람 낳고 사람 생겨 글자 낼제 뜻정장 이별별자는 어느 누가 내셨든고 이 두 글자 내 흐인 사람은 날과 백년 원수로다.
울며 풀며 호련히 잠이 들어 장주가 호접되고 호접이 장주돼야 편편히 날아가니 반반혈루 죽림 속에 두견이 오락가락 귀신은 좌리먹고 적적한 높은 집에 은은히 보인한디 황금 대자로 새겼으되 안고 열려 황릉묘라 둥두려시 걸렸건날 이 몸이 황홀하여 문전에 배회할제 누구 입은 두여동이 문 열고 나오며 춘향전 배허여 여짜오되 낭낭께서 부르시니 달을 따라가사이다. 춘향이 여짜오되 미쳐나은 소녀 몸이 우연히 이곳에 와 지명도 모르건디 어떠신 낭낭께서 나를 알고 부르리까? 가서 보면 알 것이니 어서 급히 가사이다. 여동 뒤를 따라 내전에 들어가니 우하운 창 높은 집에 개그 입은 두 부인이 문 열고 나오며 춘향 보고 반기여겨 네 피롱녀 잘망정 고금사적 통달하여 요녀 순처 아왕여영 우리 형제 인던 줄은 너도 응당알리로다. 이 물은 소상강, 이 숲은 반죽이요, 이 집은 황릉묘라.
동서묘 앉은 부인 천만고 효부열여로다. 너도 저랭이 장허기로 인간 부귀시킨 후에 이리 다려올까 하여 서별로 빈주가 너 앉을 자리로구나. 오늘 너를 청하기는 연약한 너의 몸에 흉사가 가련키로 구안차 불렀노라. 이것을 먹으면 장독이 풀리고 아무 탈이 없으리라. 술 한 잔 과실 안주 여동시켜 주시거날 돌아앉아 먹은 후에 낭낭히 분부하시되 너희도 못 기다리리. 어서 급히 나가보아라. 춘향이 사패 하지 가고 깜짝 놀래 깨어보니 황등면한간 곳 없고 옷방에 홀로 누웠거나. 이럴 줄 알았으면 두 부인 모시고 황릉면하 지킬 것을 이지 경이 웬일이여. 춘향 형상 가련하다. 쑥대머리 귀신영용 정막 옥방의 찬자리에 생각난 것이 뿐이라. 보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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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양 낭끈을 보고지고
제, 하,
도련님과 정별후로 일장서를 내가 못 봤으니
하, 자,
부모 봉양 그 공부에 겨를이 없어서 이러는가.
하, 그렇지, 하,
여인 신혼 금수루지
하,
나를 잊고 이러는가. 개궁항아 추월같이 번뜻이 솟아서 비추고저
다,
아광망내 막혔으니
제,
앵무서를 내가 어이 보며
하,
천전반칙 참 못 이루니 호전몽을 꿀 수 있나.
하, 아, 하,
손가락에 피를 내어 사정으로 편지하고
아, 으시고,
단장 그 싹은 눈물로 임매 화상을 그려 볼까.
하, 그렇지, 하,
이와일지 춘대후로 내 눈물을 뿌렸으니 야구울령 단양성에 비만 많이 와도 이무 생각
하, 하, 그렇지, 하,
녹수부요 채련여와 채룡망 채렵에 뽕 따는 여인들도 낭군 생각 일반이나 날 보는 좋은 팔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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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하,
옥문 밖을 못 나가니
하,
뽕을 따고 연캐려나. 내가 만일에 도련님을 못 보고 옥중고학이
그렇지.
되거든면 무덤 근처 서는 나무는 상사목이 될 것이요,
한번, 하, 하,
무덤 앞에 있는 돌은 망부석이 될 것이니 생전사후 이 원통을 알아주리가 있더란 말이냐.
그렇지. 하,
방성 통곡에 울음어 운다.
하,
다시 세월을 보낼 적에 그때여 도련님은 서울로 올라가 글공부 힘을 쓸지 춘추사략 통사기 사서삼경 백가를 주야로 읽고 쓰니 동중선문견이요 백낙청 개수로다.
하,
금수강산을 흉중에 품어두고 풍원로를 붓끝으로 희롱널제 국가 태평하야 경과보실 적에 이도령 거동보소 장중에 들어가니 백설백목 제일장마 구름같이 높이 쳤다.
알자. 하,
탑을 항명은 홍일사 홍양산 봉이선이 완연하구나. 시위를 바라보니 병조판서 복명기 도총관 별련군관 승사각신이 들어섰다. 중앙의 어영대장 선상의 훈련대장 호감중군 700명 삼령군의 자기창 일광을 희롱할지 억조창생 만민들 어악풍류 떡쿵 나누나 지누나 애행무새 춤추는 듯 대제약 택출하여 어제 내리시니 도승지 모셔내어 부장구의 버뜻 글제하였으되 일중광 월중윤 성중휘 해중윤이라.
아이 쉬고.
중두려시 걸었거날 이도령 거동보서 시제를 펼쳐놓고 해제 생각하여 용지연의 먹을 가라. 당황모무심필 일필휘지 지연해여 일천의 선장헌이 상시관이 그를 보시고 칭찬하여 이런 말이 뿐한 좋거니와 자자피점이요 구구마다 관주로다. 장원급제 박내건이 이몽용 실레이 실레이 정원사령이 나온다. 정원사령이 나와 정천릭 앞에 치고 자색치 긴 소매를 보기 좋게 활개를 쳐 정원 연못가에 참나무쟁이를 뒤어쳐 이준상 자제 이몽용 이몽용 이렇트 외란 소리 장중이 뒤집혀 춘당대 떠나간다.
그렇지. 헐.
성풍도 골리 이몽용 세수를 다시 하고 투포 떨어 다시 예뻐 청원사령 부액하야 신뢰진 태헌연우 어주 삼배 내리시니 황송이 받아먹고 천원을 배사하고 개하루 나가실제 머리 위에 어사와요.
그렇지.
몸에란 청포흑대 좌수 옥호리요 우수 홍패로다. 금이화동원 쌍재를 띄었는데 두하문 막 나가실제 정노새 베껴 타고 장안 대도상으로 이리 가라 저리 가라. 노류장화는 저처에 찾았는디 호사당 참아로고 부모전 영화헌이 세상을 좋은 것을 과급한 것도 있느냐.
그렇지.
도집사 한림주소 대교로 계실 적에 그때 나라 경년들어 전라어사를 보내시는구나.
아, 어이.
이몽룡 입시시켜 봉서 한벌 내어주시니 비봉의 호남이라. 사책 유청 마패 수위를 몸에 입고 본대게 하지거고 전라도로 내려간다. 남대문 막성내 달라 칠패 팔패 청패 빼다리 예곡에 얼른 넘어 동작강 월강 사근내 미륵동에 골사근해를 지내요. 상유천 하유천 대왕교 떡정거리 오무장터를 지내요. 직원서사 광정화란 모롱공주 금강을 월강하여 높은 낮은 넓대 무덤이 대성풋게 닭다리 황하정이 지암미 고개를 얼른 넘어 산업을 당도하였구나.
그렇지.
아버지 나오는 거 보니까 되게 확 뭉클해지네요. 더군다나 이제 선생님까지 나오시니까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이러면 안 되는데 갑자기 이제 여러 일들이 생각나면서 예, 이렇게 확 감정이 이렇게 오르고 말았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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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오늘 이 자리 정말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깊은 얘기는 이따가 공연 다 끝나고 또 찾아뵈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이런 좋은 무대 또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왜 이런지 모르겠네. 한번 마지막 인사하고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나와 주시죠. <laughs> 사진 한번 촬영하시죠. 네.